안녕하세요. 뉴스를 읽어드리는 남자 싸이다 머니 뉴스의 소식통 리뉴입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암호화폐 회의론자 피터 시프 비티씨 회복세 일시적 오천 달러까지 하락 전망. 핀볼드에 따르면 대표적인 암호화폐 회의론자이자 금강세론자인 피터 시프 유로 퍼시픽 캐피털 씨이오가 최근 한 인터뷰에서 비트코인이 만 팔천 달러까지 하락한 뒤 소폭 반등했지만 일시적인 현상이라고 진단했다. 그는 비티씨가 이만 달러까지 상승한 것은 가짜 안정감일 뿐이다. 하락세가 일시적으로 멈췄을 뿐이고 곧 비티씨는 만 달러를 거쳐 오천 달러까지 하락할 것이다. 기관들은 이미 비티씨를 scam으로 규정하고 비티씨를 매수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테라루나 권도형 가상자산 오백육십이억 추가 동결, 은닉자산 대부분 사용 못해. 서울 남부지검 금융증권 범죄 합동수사단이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가 소유한 것으로 비트코인 등의 가상자산 오백육십이억 원을 추가 동결했다고 뉴스일이 보도했다. 이로써 권 대표는 은닉자산 구백오십억 원 대부분을 사용하지 못하게 됐다. 동결은 권 대표가 은닉을 시도한 가상자산 거래소 두 곳의 협조를 통해 이루어졌다. 권 대표가 이체한 가상자산은 루나 파운데이션 가드의 재단의 자금이다. 엘에프지 재단은 권 대표가 등기이사로 등록돼 있으며 테라 루나의 가격 방어에 투입할 자금을 조달하기 위해 설립됐다. 과거 권 대표가 재단에 예치한 삼십삼억 달러 가운데 팔억 달러가 가격 지지를 위해 루나를 사들이는 데 쓰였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 에프비아이 암호화폐 에이티엠 악용 scam 프로젝트 급증, 피해액 회수 어려워. 암호화폐 전문 미디어 코인텔레그래프에 따르면 미국 연방수사국 마이애미 지부가 최근 암호화폐 에이티엠이 scam 프로젝트의 자금 조달 루트로 급상하고 있다고 경고했다. 이와 관련 에프비아이는 피해자들로부터 자금을 빼돌릴 때 암호화폐 에이티엠을 통한 자금 이체를 악용하고 있다. 특히 연인으로 접근하는 로맨스 scam이나 지인을 사칭하며 접근하는 유사 범죄에는 암호화폐 에이티엠이 결제수단으로 악용되는 사례가 많다.
실제로 암호화폐 에이티엠을 통해 사기꾼에게 돈을 보낸 피해자 중 대부분은 피해액을 회수할 수 있는 가능성이 거의 없는 것으로 나타났다. 이에 점점 더 많은 사기꾼들이 암호화폐 에이티엠을 통한 자금 이체 수법을 선호하고 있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마크 큐반, 암호화폐 약세장에도 여전히 낙관적. 데일리호들에 따르면 crypto 친화적인 억만장자 기업가 마크 큐반이 포브스와의 인터뷰에서 계속되는 시장의 약세에도 불구하고 암호화폐에 대해 여전히 낙관적이라고 밝혔다. 그는 현재 암호화폐 시장은 천구백구십 년대 인터넷 산업 초기와 비슷하다며 인터넷이 아이폰이 첫 출시된 이천칠 년까지 침체기를 겪은 것처럼 암호화폐 시장도 현재 답보 상태라고 말했다. 이어 암호화폐가 등장한 지 십이 년밖에 안 됐고 많은 사람들이 참여하고 있다며 암호화폐를 미래를 낙관한다고 덧붙였다. 다음 뉴스입니다. 위메이드 단기 금융거래 플랫폼 씨엘에스티 시드 투자 참여. 인벤에 따르면 위메이드가 가상자산 금융시장에 참여하는 기관들을 위한 단기 금융거래 플랫폼인 씨엘에스티의 전략적 시드 투자를 단행했다. 씨엘에스티는 스위스 소재 회사로서 가상자산 대상 단기 금융거래 주선에 대한 스위스 규제 당국의 승인을 이미 획득했다. 위메이드는 스파르탄 그룹, 코인베이스 벤처스, 크라켄 벤처스와 함께 투자에 참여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코인베이스 호주서 암호화폐 서비스 확대 추진. 미국 암호화폐 거래소 코인베이스의 글로벌 비즈니스 개발 부사장 나나 무르게산이 최근 코인텔레그래프와의 인터뷰에서 향후 수개월 내 호주 시장에서 암호화폐 서비스를 확대할 계획이라고 말했다. 이와 관련 그는 코인베이스 호주 법인은 개인 암호화폐 트레이더를 위한 맞춤형 서비스를 출시할 예정이며 이어서 기관 대상 상품도 내놓을 계획이라며 호주 내 규제 환경은 미국 및 기타 국가 시장에 비해 성숙하다. 호주 정부의 개방적인 태도와 정책 입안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받았다. 호주 인프라 구축을 위한 규제 등 등록 과정에서 우리는 플랫폼 및 토큰 상장 관련 엄격한 심사를 받기도 했다고 설명했다.
다음 뉴스입니다. 르노코리아 자동차 엔에프티 발행. 뉴스 일에 따르면 르노코리아 자동차가 십일월 이일까지 메타버스에서 직접 자동차를 만들고 알파 콜렉션 엔에프티와 가상화폐를 제공하는 나만의 특별한 자동차 만들기 엔에프티 이벤트를 실시한다. 알파 콜렉션 엔에프티는 르노코리아 자동차가 지난 일 일 사전계약을 실시한 엑스엠쓰리 이테크 하이브리드 차량 및 에스엠식스와 큐엠식스 차량을 기반으로 디자인, 컬러 등 수만 가지가 넘는 새로운 조합으로 나만의 자동차를 만들어 발행하는 엔에프티다. 알파 콜렉션 엔에프티 보유자에게는 희소성에 따라 클레이 암호화폐를 상금으로 수여할 예정이다. 다음 뉴스입니다. 미국 금융안정위 의회의 암호화폐 현물시장 규제기관 지명 요청. 미국 재무부 산하 금융안정위원회가 보고서를 통해 암호화폐 거래의 잠재적 사기 및 조작에 대응하기 위해 현물시장 규제기관이 필요하다고 전했다고 외신이 보도했다. 금융안정위원회는 보고서에서 상원과 하원의 입법은 상품선물거래위원회의 규제기관 역할을 증권거래위원회의 증권이 무엇인지 결정할 권한을 부여하고 있다. 특히 스테이블 코인 발행사에 대한 포괄적인 연방 차원의 프레임워크가 필요하다. 미국 금융규제기관이 관련 권한을 가져야 하는 건 물론 의회 역시 결정을 커버하기 위해 작업에 개입해야 한다고 강조했다.
이상 뉴스를 다 읽어드렸고요. 다음 시간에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